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여러분, 혹시 부모님의 실버타운 입주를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본인의 노후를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해 보셨나요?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실버타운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팔십 대 부모님과 오공육공 자녀가 보는 세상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모님은 내가 편안할까를 보고 자녀는 위기가 와도 내가 흔들리지 않을 봅니다. 오늘은 이 관점의 차이를 정확히 이해하고 올바른 선택의 핵심 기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십 대 부모 세대가 실버타운을 바라보는 관점인데요. 이분들의 판단 기준은 매우 직관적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죠. 첫 번째, 내가 건강이 악화되더라도 지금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가입니다. 팔십 대가 되면 주변에서 친구나 배우자가 갑자기 쓰러진 경험을 여러 번 목격하게 되죠. 그래서 이십사 시간 의료 대응이 가능한지, 응급 상황에 얼마나 빠르게 대처하는지, 치매나 중증 질환이 생겼을 때 단지 내에서 그대로 생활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실버타운에 어, 좀 젊은 분들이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실질적으로는 고령의 시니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둘째, 매일의 일상이 편안하고 외롭지 않은가인데요. 음식의 맛, 안전한 산책로, 낙상 위험을 줄여주는 설계, 정서적 안정을 돕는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 이것들이 바로 이분들이 생각하는 삶의 질이죠. 화려한 인테리어나 최신 시설보다 내가 익숙하게 살 수 있는지, 매일 누군가와 대화하고 쓸 수 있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자녀 세대는 어떻게 바라볼까요? 오공육공 자녀들이 보는 세계는 완전히 다른데요. 이들은 부모의 노후 생활을 돌봄의 연장선이자 동시에 위험관리의 체계화로 바라봅니다. 가장 생각하는 것은 급변하는 건강 문제인데요. 부모님이 밤사이 낙상했을 때 즉시 발견이 가능한지, 응급 이송까지 몇 분이 걸리는지, 치매가 진행돼도 외부 요양병원으로 강제로 옮겨야 하지 않는지, 위기 대응의 완결성이 핵심입니다. 자녀에게 실버타운은 부모님을 맡기는 곳입니다. 자녀의 시간적, 정서적 부담을 줄여주는 인프라인데요. 병원 동행, 처방전 수령, 약관리 같은 반복적이고 기술적인 업무를 대신 처리해 줄 수 있는 구조가 갖춰져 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비용에 대한 관점도 다른데요. 자녀는 오 년, 십 년 단위의 총 비용을 비교하고 케어비의 상승률, 환불 규정, 운용사의 재무 안정성을 엄격하게 점검합니다. 부모님은 지금 편안한가를 보지만 자녀는 앞으로 문제가 생길 때 흔들림이 없는 구조인가를 살핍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선택은 무엇일까요? 결국 선택의 성공률은 결국 이 두 관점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겹치는 지점에 있는가에 있습니다.
부모님에게는 일상생활의 편안함과 외로움 해소가 필요하고요. 자녀에게는 위기 대응력, 비용 예측 가능성, 행정 부담 감소가 필요합니다. 이 두 축이 동시에 충족될 때 비로소 안심하고 오래 살 수 있는 주거가 완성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실버타운 경쟁은 화려함의 경쟁만은 아닐 겁니다. 의료 보완성, 즉 지속적인 돌봄, 그리고 위험관리 체계 성숙도를 중심으로 전개될 겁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점 모두를 충족하는 곳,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실버타운의 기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실버타운의 선택은 단순히 거주지를 고르는 문제만은 아닙니다. 삶, 삶의 질과 자녀의 안심, 두 세대의 행복이 만나는 지점을 찾는 부분입니다. 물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최근에 젊은 분, 특히 일 인 가구 분들이 찾는 실버타운의 선택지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오늘 영상은 오공육공 세대와 부모님 세대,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 침투율이나 이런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실질적으로 주거하시는 분들은 건강 수명이 끝나서 그 언제 무엇보다도 건강에 대한 걱정이 있고 자신의 삶을 마무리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연속성에서 본다는 점을 우리는 함께 돌이켜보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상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